준주성범. 4장 슬기롭게 행동함. 무슨 말이든지 다 믿을 것도 아니요. 마음속에서 무슨 충동이 생겼다고 즉시 그대로 할 것도 아니다. 하느님의 뜻을 생각하여 매사를 주의 깊게 준비해야 할 것이다. 그러나 애석하게도 우리는 남을 착하다고 하기보다 그르다고 믿고 말하기가 일수다. 우리는 그렇게 연약하다. 그러나 완덕에 이른 사람은 남의 말을 쉽사리 믿지 않는데 그는 사람들이 연약하여 악으로 잘 기울어지고 말실수도 하기 쉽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무슨 일을 하든지 조급히 굴지 않고 자기의 주장만을 고집하여 내세우지 않는 것은 큰 지혜다. 다른 이의 말을 분별 없이 믿지 않고 들은 말이나 자기가 믿는 것을 즉시 다른 사람에게 옮기지 않는 것도 큰 지혜다. 지혜롭고 또 양심이 바른 사람에게 가서 가르침을 청하여라. 너의 생각을 고집하기보다는 너보다 더 훌륭한 사람에게 가서 배우도록 힘써라. 착하게 살아야 하느님의 뜻에 맞는 지혜로운 사람이 될 것이며 좋은 경험을 많이 하게 될 것이다. 사람이 스스로 자기를 낮추어 생각할수록 또 하느님께 더 잘 순종할수록 모든 일에서 지혜로워질 것이며 평화롭게 살 것이다. 5장 성경을 읽음. 성경을 읽는 것은 지혜를 찾기 위해서지 문장을 따지기 위해서가 아니다. 성경을 읽을 때는 성경을 쓴 그 정신으로 읽어야 한다. 자신에게 유익한 것을 찾기 위해서 성경을 읽는 것이지 다른 사람에게 성경에 대한 지식을 드러내려고 읽는 것이 아니다. 고상하고 심오한 서적을 읽는 것과 같은 정성으로 마음을 다하여 성경을 읽어야 한다. 성경을 쓴 저자의 권위를 따지지 마라. 그의 문학적 기술이 탁월하든 그렇지 못하든 상관치 말고 오로지 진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읽어야 한다. 누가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찾지 말고 무엇을 말씀하셨는지에 주의를 기울여라.
사람은 죽어 사라져도 주님의 진실하심 영원하여라. 하느님께서는 사람에 대하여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우리는 호기심을 가지고 성경을 읽기 때문에 자주 해를 입는다. 그대로 읽어나가도 좋을 것을 알아들으려 하고 해석하려 한다. 성경을 읽어 유익해지려면 겸손한 마음으로 순박하고 성실하게 읽어라. 그리고 남에게 성경에 대해 박식하다는 말을 들으려는 마음을 절대로 갖지 마라. 잘 아는 사람에게 물어보고 성인들의 말씀에 귀 기울여라. 성현들이 비유를 들어 해석한 것은 아무 뜻 없이 한 것이 아니니 이를 가벼이 여겨서는 안 된다. 6장 절제하지 않는 사욕을 극복함. 사람은 너무 많은 것을 탐할 때 불안함을 느낀다. 교만한 사람과 인색한 사람은 한순간도 평안히 지낼 수가 없다. 마음으로 가난하고 겸손한 사람은 평화롭게 산다. 자신에 대하여 온전하게 죽지 않은 사람은 머지않아 시련을 당하며 사소하고 하찮은 일에도 걸려 넘어진다. 마음이 약하여 육신의 노예가 되어 쾌락에 기울어진 사람은 세속의 모든 욕망을 끊어버리는 것을 대단히 어려워한다. 그런 사람은 세속적 쾌락이 사라지면 슬퍼하고 누가 그를 반대하면 쉽게 분노한다. 그러나 그 욕망을 충족시키면 즉시 양심이 그를 보채어 괴롭힌다. 마음의 평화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사욕을 따랐기 때문이다. 마음의 참된 평화는 사욕을 극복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것이지 결코 그 사욕을 채우는 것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평화는 육신의 노예가 된 사람의 마음에 있는 것이 아니고 바깥 일에만 몰두하는 사람의 마음에 있는 것도 아니며 오직 열심히 영적 생활을 하는 사람의 마음에만 있는 것이다. 7장 헛된 희망과 교만을 피함. 사람이나 다른 피조물을 신뢰하는 것은 헛된 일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에게 봉사하며 다른 사람 눈에 가난한 사람으로 보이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한다. 너는 너 자신을 신뢰하지 말고 하느님만을 신뢰하여라. 또한 네가 할 수 있는 것만 해라. 그러면 하느님께서 너의 좋은 지향을 헤아리시고 너를 도우실 것이다.
너는 네 지식도 믿지 말고 어떠한 현세의 기술도 믿지 말고 오직 하느님의 은총에만 의지해야 한다. 하느님께서는 겸손한 사람을 도우시고 스스로를 믿는 사람을 낮추시기 때문이다. 네게 재물이 많이 있다고 그것을 영광으로 삼지도 말고 권력이 있는 친구가 있다고 그것을 대단하게 생각지도 말고 오직 모든 것을 주시고 모든 것 위에 당신 자신을 내어주고자 하시는 하느님을 모시는 것만을 영광으로 생각해야 한다. 너는 네 몸이 건강하고 아름답다고 자랑하지 마라. 네 몸은 사소한 병으로도 썩고 악취를 풍길 것에 불과한 것이다. 어떤 일을 훌륭하게 잘한다고 혹은 어떤 특별한 재주가 있다고 자만하지 말아야 한다. 너한테 있는 타고난 그 좋은 모든 것들은 사실 다 하느님께서 주신 것이다. 그 좋은 것들 때문에 하느님과 결합하지 못할까 오히려 두려워해야 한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은 줄로 생각지 말아야 한다. 사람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를 샅샅이 아시는 하느님 앞에서 내가 남만 못할까 두려워해야 한다. 내가 무슨 좋은 일을 했다고 교만하지 말아야 한다. 하느님의 판단은 사람의 판단과 같지 않아서 사람이 좋다고 판단하는 것 때문에 하느님과 결합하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내게 어떤 좋은 것이 있다면 남들에게는 더 좋은 것이 있는 것으로 생각하여 겸손한 마음을 잃지 않도록 해야 한다. 내가 다른 모든 사람 아래에 너를 둔다면 어떠한 해도 입지 않겠지만 너를 한 사람 위에라도 높게 두면 커다란 해를 입을 것이다. 겸손한 사람에게는 항상 평화가 있으나 교만한 사람의 마음에는 분노와 질투심이 자주 일어난다. 8장 지나친 우정을 피함. 아무에게나 내 마음을 드러내지 마라. 하느님을 두려워하는 지혜로운 사람에게 내 사정을 말하라. 젊은 사람들과 세상 사람들과의 교제는 드물게 하라.
부자들에게 아첨하지 말고 대관들과 교제하기를 좋아하지 마라. 겸손하고 순진한 사람들과 사귀고 신심 있고 행실이 착한 사람들과 사귀어라. 그리고 건설적인 일에 대하여 이야기하라. 어떤 여인과도 너무 친하게 지내지 말고 모든 착한 여인들을 하느님께 의탁하라. 오직 하느님과 그분 주위의 천사들과 친하게 지내고 사람들에게 주목받는 것을 피해라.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해야 하지만 지나친 우정은 유익할 것이 없다. 교제하기 전에는 평판이 좋았을 것으로 보이던 사람도 대면하여 보면 그렇지 못한 경우가 흔히 있다. 또한 남에게 잘해주어 그의 마음을 즐겁게 해주려다가 도리어 자신의 결점이 드러나 그와 불화를 겪는 경우도 있다. 9장 순명과 복종. 제멋대로 살지 않고 윗사람에게 순명하면서 사는 것은 매우 장한 일이다. 윗사람 노릇을 하며 사는 것보다 어른에게 순명하면서 지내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다. 많은 사람들이 애덕으로 순명하기보다는 억지로 순명하기 때문에 순명을 괴롭게 여기고 이에 대해 조금씩 원망하기 시작한다. 하느님을 위하여 자기를 낮추고 온전한 마음으로 순명하기 전에는 마음의 자유를 얻지 못할 것이다. 이리저리 다 돌아다녀 보아라. 윗사람에게 겸손하게 순명치 않고는 안도를 얻지 못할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어디를 가면 더 낫겠다고 생각하여 자리를 옮기지만 마침내 스스로 속았음을 깨닫게 된다. 누구나 다 자신의 뜻을 이루려 하고 자기와 생각이 같은 사람에게 기울어진다. 그러나 하느님께서 우리 가운데에 계신다면 우리는 평화를 보존하기 위하여 우리의 뜻을 양보할 필요가 있다. 누가 그리 지혜로워 모든 것을 완전히 알 수 있겠는가? 그러므로 내 신념을 과도히 믿지 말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기쁜 마음으로 들을 생각을 하여라. 내 의견이 좋다 해도 하느님을 위하여 그 의견을 버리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따르면 거기서 많은 이득을 얻을 것이다.
남에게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는 것보다 남의 의견을 듣고 받아들이는 것이 더 안전하다는 말을 자주 들었다. 자신의 의견이 좋은 경우도 있으나 다른 사람의 의견에 상당한 이유가 있고 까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에 따르기를 거부한다면 이는 교만과 고집의 표본일 뿐이다. 10장 무익한 이야기를 피함. 너는 될 수 있으면 사람들 사이의 소란을 피하도록 하라. 세상 일에 대한 논란에 휩싸이면 제 아무리 순진한 생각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적지 않게 마음의 혼란을 겪을 것이 분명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쓸데없는 것에 사로잡혀 나쁜 것에 물들기가 쉽다. 내가 전에 한 일을 생각할 때면 차라리 그때 말을 안 하고 그 사람들과 상종하지 않았으면 더 좋았으리라는 생각이 든다. 그런데도 우리는 왜 이렇게 자주 서로 무익한 이야기를 하는 것을 즐길까? 쓸데없는 말을 하지 않으면 양심의 상처를 받지 않아도 될 일이 매우 많다는 것을 알면서도 말이다. 우리가 말을 주고받는 것을 즐기는 것은 서로 많은 말을 함으로써 위로를 찾고자 함이요, 여러 가지 번잡한 생각으로 지친 마음을 쉬게 하고자 함이다. 우리가 즐겨 말하고 또 즐겨 생각하는 것은 우리가 많이 사랑하는 것, 많이 원하는 것, 혹은 우리에게 거슬리는 일들이다. 그러나 슬프게도 우리는 쓸데없이 또는 공연히 말을 많이 하는데 이러한 행동은 하느님께서 주시는 내적 위로를 실질적으로 차단한다. 그러므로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도록 주의하고 기도해야 한다. 말해야 할 적절하고 유익할 때가 오면 이로움을 가져올 내용을 말하라. 나쁜 습관이 있고 영적 발전에 무관심하면 말을 삼가지 못한다. 그렇지만 영적 상태에 대해 경건한 마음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특히 마음과 정신이 하느님 안에서 서로 통한 친구들 사이에서 나눈 대화는 완덕으로 나아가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